야, 그 와중에 진짜 센 사람 하나 오니까 디림에 다 짱 박혀버렸네. 아, 이 그지 같은 놈들. 이 거지 같은 놈들 진짜. 야, 일단 디림 근처로 한번 끌고 가볼게요. 혹시 이길만 하다고 판단하면 애들이 튀어나와가지고 싸워볼 수도 있긴 하니까. 바로 그냥 떠나버리네요. 야, 그 와중에 백이어에서도 저거 이탈자가 나와? 야리베 마을이라 어디냐 거기. 비글렌 마을. 니자르가 이동하는 중이고 부대. 일단 풀었다가 다시 모집을 해가지고 애들한테 오라고 한 다음에. 근데 애들이 이거 오긴 올라나? 예, 진짜 쫄아가지고 이거 나올 생각을 안 하네요. 아, 나 이 그지 같은 놈들 진짜. 자, 살라술탄과 스와디아가 평화조야. 그 다음에 이제 나오냐? 자, 이제 여기가 누구 땅인지 모르고 아주 그냥 세상 모르고 까불었던 놈들을 잘 한번 조져보도록 합시다. 잠깐 뒤로 돌아갔다가 다시 앞으로 쭉 가고. 건더가 야립의 마을을 공격하고 있다. 우슈크르. 아, 따고, 예, 일단 전쟁이란 게 역시 만만치 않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게 해주는 뭐 그냥 <laughs> 그런 편이 되지 않나 싶네요. 뭐 일단 할 수 있는 건 해야죠. 어디 있냐 이놈. 자, 일단은 바알슈터한테 시켜가지고 전해달라. 그래, 구해. 막 힘을 쏟을 필요는 없어 보인다. 완료. 우슈크루. 그래, 너희가 그렇게 죽고 싶어하던 친구들이구나. 야, 반갑다 야. 아이고, 130명이나 있네. 4사망, 뭐 일단 24망 7부상. 케르지트 애들이랑 백이어는 됐다 야. 근데 야, 쟤네 뭐하는 애들이길래 백이어 애들이 백이어 애들을 잡고 있냐? 저거 또 저런 거 또 보네?
자, 그리고 오랜 오랜 원정으로 인해 군량이 다 떨어졌으니 군량을 좀 채우고요. 그 다음에 영주를 잡아가지고 안에 짱 박아놔야지 애들이. 뭐야 이거. 예, 싸울만 하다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스칼 있고 정예궁병. 야, 진짜 싸울만 하다고 생각을 하나 애들이? 뭐야 이거? 예. 야, 너네 뭐 믿는 거 있냐? 그래. 끝까지 싸울 건데. 애들이 이거 진짜 뭐 믿는 게 하나 있나? 뭐지? 뭔가 좀, 일단 전략을 찍어가지고 유리함이 좀 올라갔나봐요. 예. 뭐 아마 그래가지고 좀 거시기 그게 부대원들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는데, 야이씨, 보병 미친듯이 없네 이거. <laughs> 예, 좀 제가 좀 잘 싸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자, 궁병 충분히 빠지고, 충분히 빠지고, 예, 보병들은 깃발 쪽에 모이고 기병들은 없겠지? 기병은 없는 거 맞네요. 아, 뭐야, 야, 아니 이겨가는 상황에서도 이거 전술 짜가지고 오면 어떡해. 야, 이길 것 같으니까 덤빈 거 아니야? 아이. 아니면 조금씩 오고 있나? 아, 조금씩 오고 있네요. 조금씩. 자, 문제는 이게, 일단 첫 탄은 좀, 예, 퇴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아, 이게 오는 애들을 좀 멀찍이서 쏠 수 있는 상황이면 되게 괜찮은데 그런 상황이 안 나와가지고. 자, 부대 얼굴이나 한번 볼까? 그래, 한번 던져봐. 그래, 맞나 안 맞나 한번 실험해볼까 얘들아? 자, 어이구 살벌해라. 어이구 왜 한 대 맞췄네. 아이고 잘 쏴요, 잘 쏴. 네, 일단 탄약을 좀 빼주고요. 뭐냐 이거? 어우, 야, 근데 이게 말 죽었다. 야, 잘못하면. 말 죽으면 저도 죽는 거여가지고 <laughs> 일단 쭉 빠지겠습니다. 제대로 안 쏠래? 야, 맞추는 게 없는 것 같다 너네? 자, 일단 궁병 싸움이 시작되긴 했고요. 그냥 적당히 왔다 싶을 때쯤에 그냥 빠질게요. 궁병 싸움은 우리가 이기는데 보병 싸움에서는 이게 답이 안 나오니까. 야, <laughs> 농부가 부대 구성원이면 뭐 어쩌잔 얘기야. 아, 진짜. 부대 안 키웁니까, 그거?
근데 쟤는 뭐하는 애길래 저러고 앉아있대? 얘 뭐하는 애야? 용감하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멍청하다고 해야 될지 예, 되게 애매하긴 한데. 자, 몇 명 죽였냐? 6명? 7. 오케이, 빼자. 자, 아군 사상자 없고 적 사상자는 9명 사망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케이. 이런 지형 아주 좋습니다. 이런 지형 바로 우리가 꿈꾸는 그런 지형. 예, 아주 좋네요. 자, 너 이제 그냥 화살비를 맞고 다 쓰러질 것이요. 자, 어우, 네, 이게 야, 화살 이거 씨알도 안 맥히네요. 좀 오는 거를 기다려봐야 되겠네요. 고지를 먹어보시겠다? 그래, 우리도 그냥 고지로 갑시다. 그러면 이번엔 아, 야, 궁병 좋은 지형 걸리니까 궁병이 안 나오네. 아, 이 궁병이 이럴 때 나와줘야 되는 건데. 자, 이것이 바로 정예와 그냥 궁병의 차이다. 네, 선타 올렸고요. 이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근데 움직여가지고 더 맞추기 힘든 것도 있긴 아, 예, 절대 안 맞네요 이거. 3사망, 일단 3사망. 자, 우리 친구들 얼굴 한번 볼까? 아유, 뭐 한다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암만 장수 명령이라지만 예, 막 농민들 마을을 털고 앉아있는 건지 예, 좀 물어보고 싶긴 한데, 물어보다간 제가 죽을 것 같으니 그냥 뒤로 빠지겠습니다. 자, 뒤로 한번 싹 빠져주고 한 바퀴 삥 돌아가지고, 예, 막타 하나 먹었네요. 아싸.
좋아, 빠집시다. 자, 아군 사상자 없고 8명 사망시켰습니다. 자, 다음 어디 보자. 이번엔 좀 꼼수 칠만한 자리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죠. 자, 궁병들 일단 여기서 대기, 그 다음에 보병들은 여기서 대기, 기병들은 당연히 없을 거니까 그냥 대충 넘어가 주는 걸로 하고, 일단 여기서 한번 대승을 거둬봐야지 다음번 싸움이 되게 할만해질 것 같긴 한데. 허허, 이거 참 드럽게 애매하네요. 드럽게 애매해. 뭐야 이거. 얘네 아 그냥 쏘기 좋은 대로 나와버리네. 네. 이러면은 저희가 좋긴 하죠. 네. 아 그냥 맞춰달라고 되게 쏘기 좋은 대로 그냥 나와버리네요. 네. 너무 예측사슬 너무 좀 대국적으로 했다, 야. 자자자자, 이제 좀 이따 빼야 돼요. 좀 이따 빼야 돼요. 네. 일단 우리 애들 있는 위치까지 올라와 주고 헤드샷. 자, 일단 상대가 일단 15사망. 좋아, 빼자 이제. 아, 자자자, 빨리 빠져야 된다. 빨리 빠져야 된다. 오케이. 일단 이러면 사망이 좀 있긴 할 건데 일단 얘네가 더 많이 죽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자, 이제 한 번 더 싸워보는 걸로 하죠. 아, 이거 지형 또 이렇게 걸리네. 아, 이거 참 지형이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건데. 자, 일단 이번에도 돌격을 그냥 해버리네요. 예, 뭔 깡인지 모르겠는데 그거. 아, 영주가 죽었나 설마? 야야, 일단 얘들아 능선 넘어가는 거 안 좋은 판단이요. 일단 뒤로 빠지자.
자, 이번엔 궁병이 깃발 쪽에다가 대기해주고요. 보병도 조금만 빠지라고 지시를 내려두겠습니다. 자, 궁병이 51명에 보병이 12이라 쟤네 일단 보병 위주로 돼있으니까 아까처럼 전략을 짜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듯 하고요. 네, 조금씩 오고 있는 거 맞긴 하죠. 좋아, 자 와라. 오자마자 그냥 막 화살비 맛을 보여주마. 자, 애들이 적절한 자리에서 대기 타줬고요. 근데 이 바이슈터 얘는 유목민 아니었나? 유목민이면 그 말 하나 지금 가지고 댕길만도 한데 뭐 말이 아예 그냥 없나 보네요. 여기 있는 거 보면. 야, 근데 진짜 찔끔찔끔 온다. 아이고, 저 무슨 군뱅이 겨하는 것도 아니고. 자, 시작되고요. 네, 이제 궁병 차이가 또 좀 심하게 나는 편이어가지고 얘네가 우리를 죽일 방법은 없는데 이제 우리는 쟤네를 죽일 방법이 아주 많은 그런 상황이 나오죠. 이렇게 되면. 자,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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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애들이 이거 되게 매서워요, 매서워. 오케이, 지형 되게 괜찮은 지형으로 하나 나왔네요. 궁병들은 여기, 그 다음에 보병들은 이쪽으로 좀 배치를 해놓은 다음에 활을 하나 싹 꺼내가지고 활이 싹 나와줘야 되는데, 오케이, 싹 나왔네요. 야, 진짜 안 날아간다. 좀 온 다음에 이거 쏘든가 해야지. 어휴.
어허, 애들이 저거 무빙 타는 거 보소. 아, 진짜 더럽게 맞추기 힘드네요 저거. 아이고. 나이스 샷. 자, 일단 뻘로 날린 화살이 더 많긴 한데 일단 화살 자체는 다 썼고, 우리 애들 같은 경우는 야, 그러고 보니까 왜 사망자가 아무도 없냐? 자, 일단 이쪽으로 가가지고, 야야. 야, 이 다구리 앞에선 답이 없네. 아유, 사르르 녹네요. 2사망, 2사망, 2부상, 4사망, 5부상, 18사망. 오케이, 좋아, 좋아. 자, 다음으로 갑시다. 야, 근데 애들이 이거 하도 되어가지고 지금 그냥 거의 정예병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앞만 봐도. 애들 이거 상태가 영 만만치 않아 보이고요. 아이고, 이거 난이도를 좀 낮췄으면은 이게 무슨 아예 이까지 병력 하면서 그냥 이게 다, 예, 입 다물고 그냥 어택땅을 찍었을 수도 있긴 한데, 아, 난이도가 그냥 거의 94%여가지고. 아우, 싸움 한번 하기. 야, 이 너네 뭐냐? 야야, 너네 돌격을 하면 어떡해? 돌격을 하면 안 되지. 아, 야, 말이 53대. 네, 말 반피 그냥 순식간에 나갔고요. 자, 그래, 여기를 보는 거야 얘들아. 자, 등을 보여, 등을. 그래, 여기에요 우리 친구들. 자, 이제 등짝을 보이면은 거기를 화살이 딱 이렇게 깔끔하게 파고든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들이 군율이 잘 잡혀있어요. 예. 자, 날 보면서도 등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괴랄한 플레이를 하고 있네요. 자, 머리통을 찍어주고요. 야, 이 방패 내리니까 그냥 바로 이거 되네. 방패를 내렸어야 됐네, 어떻게든. 좋아, 그럼 뒤통수를 보인 친구들을 다시 한번 화살로 쏴보도록 합시다. 도주하는 애들이 한 둘 정도가 있는데 어디 보자. 아, 뭐야 이거. <laughs> 전열까지 다 와가지고 도망가고 있네요.
뭐 일단 쟤네는 도망가라고 내비두면은 무난하게 잘 끝날 것 같네요. 오케이. 야, 진짜 손실 진짜 최소화시켰다. 와. 어휴, 네, 손실이 진짜 <laughs> 이제 미친듯이 최소화시켜가지고 어떻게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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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가지고, 어우, 네, 그나마 좀 적은 피해로 어떻게 잘 때려잡았네요. 자, 350 디나를 받았고요. 잠깐, wait a minute. 거함 서보실랍니까? 감히 우리 애들을 추격을 해? 죽을라고 이놈 시키들. 잠깐만, 야, 지금 내가 뭐냐 이게? 그 임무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좀 이따 싸우랬는데 굳이 막 이럴 필요는 없는 거죠. 자, 개인적으로 할 얘기. 야로글렉이라 할 말이 있어. 지원이 필요하오. 그 다음에 해가지고 맹세, 가세 편안, 성공할 수 확신할 수 없다. 오케이, 나이스 샷. 자, 리란드를 또 어떻게 꼬셨고요. 그 다음에 얘는 물어온 도시가 따로 없네요. 네, 이러면은 어디를 하나 점령을 해야 된다는 얘기이긴 한데, 자, 일단 적군한테서 병력 60명을 뺏어가지고 우리 병력으로 만들어놨습니다. 관건은 지금 우리 왕국 영토에 들어와서 깽판 치고 있는 누군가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데, 아, 이래가지고 포로로 잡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 포로로 잡아가지고 그냥 아예 그냥 성에다가 짱 박아서 못 도망가게 만들어 놓으면은 애들이 지금 포로로 잡혀있는 동안에 아예 그냥 군사활동을 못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상황이 영 그렇네요. 일단 리란드와의 관계가 9로 악화되었다고 하고요. 아, 습도죠. 좋아, 일단 디림으로 간다. 아, 디림으로 이동해가지고, 우시크루 마을 어디냐 거기? 비글렘, 차이드, 여기? 그거 되게 죽고 싶으셨나봐요. 야, 한번 서봐. 야, 거기 서보라고. 어디가? 야, 서 빨리. 너 어차피 잡혀. 자, 그래, 반갑네, 반가워. 할 이야기가 있는데. 그래, 죽어.
아이고 매, 얘 빠른 죽어. 네. 아주 그냥 fast 죽어. 야, 근데 이게 뭔가 좀 이상하긴 하다 이거. <laughs> 자, 일단 궁병들 10보 뒤로 이동하라고 해주고, 기병들이 좀 있는 모양이긴 한데 이 동네가 말쓰기 힘든 동네인 만큼 내려가지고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병 없지. 오케이. 야, 이거 퇴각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애매하다 이거. 자, 일단 퇴각은 아직 안 되죠? 이러면 일단 뭐 최선을 다해서 한번 싸워봐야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이게 평화였으면은 기병이고 나발이고 그냥 보병으로 막아주는 사이에 어떻게 좀 해봤을 수도 있는데, 어우, 야야, 세발. 아이고, 머리통에 한 발 꽂혀가지고 그대로 굴러갔네요. 13사망, 14부상, 35사망, 4부상. 7명이면 일단 공격을 한번 해봐. 2사망, 예, 6사망 등으로 끝났고, 당신은 이제 내 포로요. 뭐야 이거? Banded armor. 이거보다 더 좋은 거잖아. 오, 예, 뺏어 입읍시다. 아이고, 아유, 좋아라. 아유, 네. 야, 이런 걸 또 다가 하나 갖다 주고, 애가 참, 이럴 필요 없는데 말이여. 자, 475 디나르를 받았고요. 뭐야 이거? 그래, 갈 거면 가는데 제라무스는 건들지 마라. 뭐 어딜 감히 우리 을느님을 건드려가지고. 세누즈그다로 일단 가서, 자, 수비병을 관리한다로 들어간 다음에 정규 석궁병은 정예로 다 만들어주고, 얘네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얘는 저격병, 허스칼 하나 더 추가, 정예보병 하나. 허스칼 일단 8명까지 늘려놨네요. 방금 전에 뭐 싸워가지고 좀, 예, 손해가 많긴 했다마는. 잠깐만, 일단 랄차를 좀 받아온 다음에, 야, 말걸기.
어허, 이거 참, 예, 되면은 안에 들어오라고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보려 그랬는데, 그건 또 따로 안 되는 모양이네요. 자, 일단 주고 정규석 궁병 하나를 받아와가지고 일단 쟤는 이제 전쟁 끝날 때까지는 여기에서, 예, 토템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겁니다. 야, 이 국왕 야로글렉 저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리멜리아머는 뭐 남한테 좀 줘야 되니까 저건 좀, 예, 어떻게 하기 애매하고. 590, 예, 얼마? 아, 그냥 내가 가질까? 어차피 지금 싸울만한 애들이 얼마 없어가지고. 오케이, 얘는 그냥 팔아먹을게요. 480원이나 하네요. 아유, 돈 하나는 되게 많이 되고요. 우시쿠르 등등까지 해가지고 아주 그냥, 예, 털어먹으려고 작정을 하나 봅니다. 와, 이거를 진짜 어떻게 하려면은 부대를 다 모아가지고 한 방에 어택당을 지금 전병력 박박 박박 긁어 모아가지고 한 방에 어택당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 근데 문제는 애들이 이게 말을 안 들어가지고. 자, 일단 한번 모아보도록 합시다. 야로글레그르 부대 일단 회피. 날 따라오고 있다. 문제는 모아봤자일 것 같다는 게, 아, 네, 모아봤자일 것 같아요. 이거 앞만 봐도. 우시크루 51명 들어가 있고 100명, 200명? 다 모이기만 하면은 저걸 어떻게 작살을 낼 수 있는데 다 모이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거. 아, 진짜 400명, 400명 이거 어떡하냐, 이거를. 좋아, 일단 다 모이긴 모이는구만. 이러면은 총부대원이 280, 270 얼마, 그 다음에 80, 70에다가 25. 이거 다 합치면 될 것 같은데? 야, 야. 아니, 다 합치면 되는데 어디가 너네. 아, 나 그거 일단 도시도 그냥 버리겠다. 씨. 야, 승산이 있는데 이거를. 아니, 이게 분명히 승산이 있는 상황인데. 자, 임무가 있네.